안녕하세요. 네, 조선버스입니다. 자, 오늘은 어, 뉴 카운티 십칠 년식입니다. 십칠 년 어, 롱바디 골드 어, 자가용 혼방입니다. 네, 자가용 혼방이고요. 제가 좀 자세하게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밑에 이제 하체부터 한번 가볼게요. 아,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완전 무사고. 타이어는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되겠네요. 팔십 퍼센트 이상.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밑에 한번 하체 한번 갈게요. 뒷타이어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후방 감지기가 다 돼 있네요. 후방 감지기도 다 돼 있고요. 자, 뭐 안에도 깨끗합니다. 후방 카메라랑 유로 육 요, 요, 요소수 타입이죠. 네.
자, 이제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스윙도 하고요. 지금 제가 이제 엔진을 뚜껑을 열어놨습니다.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주행거리가 지금 어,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탔네요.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실내는 뭐, 예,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여기까지. 뭐 자세한 거 이제 알고 싶으시면 전화 한번 주십시오. 제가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뭐 네이버나 다음 같은 데서 그냥 조선버스 검색하시면은 제가 사진이랑 동영상 다 올려놓으니까요. 한번 좀 자세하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